playstation4 및 playstation4의 경우 피에스 컨트롤의 엘투 버튼 여기 있는 거. 아, 엘투네. 보트를 놓으려면. 아무튼 탑승. 오, 뭐야 뭐야. 어, 이게 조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조종은 이 L로 이렇게. 어, 보트 은근 빨라. <laughs> 근데 손은 가만히 있어. 노만 이렇게. 어, 보트. <laughs> 어, 쩔어. 야, 이렇게 계속 물가 따라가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바다가 나오는 거야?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. 어, 바다를 찾아서 횃불 갖고 올걸. 이 방송 프로그램의 화면 설정 밝기 살짝 이렇게 올려서 야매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좀 밝죠? 오, 아무도 날 건드리지 못해. 오, 또 일 인칭으로 보면 또 이렇게. 오. 근데 왠지 계속 이거 뺑뺑 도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여기 태초마을 아니야? 태초마을인가? 잠깐 내려보자.